하나, 둘, 셋. 시작해야 돼.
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시작!
하나, 둘, 셋.
셋, 시작!
아, 이거 뭐야? 이거 자꾸 뱅글뱅글
자,
깨끗이 좋아요. 만두 제치고
아유, 잘한다.
예쁘고 짜잔.
짜잔. 이제 그 다음 뭐 하면 될까?
소스 조금 더 할까?
소스 조금만 더 바르자.
응.
혼자만 했네 나는.
응.
저 많아.
잠깐만. 그다음에 이걸 넣어볼까?
어쩌자.
응. 옥수수 넣어볼까? 주아가?
응, 주아가 넣어봐.
네.
응.
뭐예요?
응. 그렇지.
다시 보여줘.
괜찮아. 주아 손 닦았잖아. 넣어봐.
닦아가.
응.
응, 주아 넣고 싶은 거.
우와, 주주주.
와, 옥수수 진짜 많다. 그다음에 버섯도 넣어볼까?
알았어. 오,
우와, 괜찮아.
음,
그렇지.
음.
다섯 개
응, 버섯 넣고, 아, 피망.
채아도 앉혀야 되겠다.
피망도 넣고, 예쁘게 햄도 넣어볼까?
마비! 마비!
마무리.
마무리.
<laughs>
아니,
됐어? 이제 치즈 뿌려보자, 치즈.
거기.
여기, 여기, 여기. 우와, 엄마 좀 도와줄게.
주아가 해봐.
주아가 해봐. 손으로 해도 돼. 주아 손 닦았잖아.
엄마도
엄마 장갑 꼈지?
샀어.
다 했다.
이제 빵도.
쏘다 만든 거.
이제 좀 보여야 되지?
이제 피자 구울 거야.
응.
이제 에어프라이어 구워보자.
네. 하.
옳지. 잘했어. 그래, 문 닫고.
샤.
옳지. 시작. 자, 빨리 구워져라.
얼마나 걸려?
걸려?
우부.
5분?
그
<laughs>
이렇게 에버레스트 여기 시간 걸렸어요. 이제 5분.
5분 걸려? 5분.
5분이에요.
5분 걸려?
네.
<laughs>
나도.
자, 머리, 아이고, 조심해.
뜨거워요.
뜨거워.
머리.
주영아 만든 거 어때?
맞아.
맛있어? <laughs> 대성공이네.
냠냠냠. 냠냠.
이야, 한 판 다 먹었네.